6월 10일 63일째 산행입니다. 오늘 요세미티 밸리를 벗어나서 다른 곳으로 향하고 있는데 가다가 너무 경치가 이쁜 곳에서 저는 여기서 쉬면서 점심을 안 먹을 작정입니다. 5월 10일 63일차 산행입니다. 무심코 내려오는데 뭐가 그 물소리가 엄청나게 큰 소리가 나서 옆을 보니까 이런 폭포가 생겨서 내려오고 있네요. 옆에 지금 무지개도 펴가지고 아주 이쁘게 경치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좋네요. 아주 좋네요. 이렇게 뭐 어디 큰 명소를 찾아가서 이름난 곳을 찾아가서 보는 그런 경치보다도 그냥 문득문득 이렇게 뜻하지 않게 나타나는 이런 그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이름이 있네요. 털럼니 폴, 즉 털럼니 폭포라고 이름이 있네요. 그러면 그렇지 이렇게 이쁜 아름다운 폭포가 이름도 없이 있을 리는 없죠. 6월 11일 64일차 산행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40분 정도 걸어왔는데 이렇게 산속에 안개가 이렇게 쭉 껴있네요. 뭐 신비스럽지는 않아도 그래도 꽤 보기 좋은 그런 아침의 풍경입니다. 오늘은 벤슨 패스라는 고개를 또 넘는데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산 위에 눈이 많이 있다 그래서 눈을 헤치고 가는 것이 이제 관건이 되겠죠. 자, 산행의 아침입니다. 아침에 안개가 살짝 낀 오솔길이 나타나서 아주 기분 상쾌하게 걷습니다. 이런 길만 계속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또 오늘도 높은 산을 또 넘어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 이렇게 안개가, 물안개가 아침에 이렇게 껴있는 모습이 아주 예쁩니다.
요세미티 국립공원 안에 볼 곳이 상당히 많지만 주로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이 요세미티 밸리 쪽인데, 여기는 이제 요세미티 공원에서도 한참 북쪽 쪽으로 떨어져 있는 곳이고, 그게 뭐 PTC 아니면 사람이 오지 않는 그런 곳인데, 이런 아침에 예쁜 풍경을 저한테 선사하고 있네요. 아직 요세미티 국립공원 내 지역입니다. 역시 요세미티 공원은 아름답습니다. 물론 요세미티 밸리를 중심으로 한 그 관광지 거기도 예쁘지만 이와 같이 그 구석구석 예쁜 구석이 많습니다.
Little place on
고개를 넘기 전에 작은 호수가 나타나는데 이런 그 호수가 하이커들한테는 천당과 같은 휴식처가 되죠.
the boat. His uncle
이렇게 사람마다 얘기도 즐기고
And she said, "Oh,
저렇게 햇빛을 즐기면서
it was like a swimming pool and yeah, barbecue,
수영도 하고 피로를 풉니다.
really good like kind of
오늘은 벤슨 패스를 넘는 것이 오늘 일과였는데 드디어 정상에 왔습니다. 아침 6시 반에 시작했는데 지금 시간을 보니까 정확하게 6시 반이네요. 12시간을 걸어서 여기 왔습니다. 뭐 오면은 경치가 좋다 그러는데 별로 경치는 좋은 것 같지는 않네요. 여기가 지금 걸어온 길이고 이쪽에 내려가는 길인데 한두 시간 좀 더 걷다가 캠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휴, 눈이 푹 빠져. 6월 11일 65일차 산행입니다. 오늘 그 목표 중에 하나인 시베이 패스의 정상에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아침 6시 반에 떠났는데 오후가 된 것 같습니다. 어느 패스든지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근데 이 시에라 이 부분에서는 거의 2, 3일에 한 번씩 이런 패스를 넘게 하는데 대신에 이제 경치는 좋은데 좋은 경치보다 좀 덜 힘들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6월 13일 66일차 산행입니다. 어제는 비가 많이 오는 데다가 꽤 넓은 시냇물을 걷는 게 여러 번 있었는데 미끄럽고 그래서 세 군데서 넘어져서 물이 가슴까지 올라오는 그런 개울에서 세 번이나 혼났습니다. 배낭이고 뭐 옷이고 다 젖고 비는 오는데 추워서 벌벌 떨면서 옷을 갈아입고 겨우 텐트를 치고 오늘 출발했는데 다행히 오늘은 또 무슨 좋아한지 햇볕이 반짝되네요. 그래서 저수는 일부러 위에다 걸쳐 입으면서 말리고 가고 있습니다. 늘 이래요. 지금 이름도 모르는 어떤 고개 꼭대기 와 있는데 그래도 고개 꼭대기 올라오니까 경치는 좋네요. 오후에 도로시 레이크 패스라는 그 고개를 넘어가게 되는데 그 길 중에 큰 호수가 윌러 레이크하고 조금 아까 말씀드린 도로시 레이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요새 산에 눈이 많이 녹아서 호수들이 거의 만수위를 이루고 있는데 지금 여기도 물이 많이 넘쳐가지고 여기 보이는 PTC 트레일까지 물이 넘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경치는 보기 좋네요. 오늘도 고개를 두 개를 넘었는데 지금 도로시 레이크, 지금 앞에 보이는 그 호수가 도로시 레이크입니다. 이 도로시 레이크 이름을 따가지고 이 고개를 도로시 레이크 패스 또는 도로시 패스라고 하는데 어제도 캠프를 떠난 지 12시간 만에 고개를 이렇게 넘었는데 오늘은 13시간 만에 고개를 두 개를 넘었네요. 그러나 위에서 보는 경치는 참 좋습니다.
6월 14일 67일째 산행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보니까 얼마 안 와서 1000마일 표시가 나오네요. 1000마일이니까 1600km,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67일 동안 왔는데 어떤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오늘로써 시에라도 거의 끝나갑니다. 내일 아침이면은 노스캘리포니아로 들어서게 됩니다. 지금 시에라의 마지막 구간인 소노라 패스를 지나기 전에 큰 고개가 있는데 소노라 패스보다 더 높습니다. 그 고개를 넘는데 이 눈이 이렇게 쌓여가지고 이걸 헤치고 넘어가면 됩니다. 저기까지만 올라가면 되니까 조금 더 올라가야죠. 나한테 화이팅! 저 고개를 넘어와서 왔습니다. 눈이 많아가지고 힘들었는데 여기 경치가 상당히 이쁩니다. 이게 시에라의 요세미티 구역, 요세미티 공원 구역도 이쁘지만은 그것을 벗어나도 모든 부분이 이렇게 이쁘게 다 있습니다. 지금 이제 캠프 자리를 찾아가는 길인데 저 고개를 넘어와서 그런지 그 내리막길이라서 아주 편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 1시간 정도만 가면 오늘 캠프를 치고 내일 이제 아침에는 시에라 구간을 끝내게 됩니다. 이제 벌써 사막과 시에라를 끝내고 나니까 아직 좀 덜 끝났지만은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좀 감개가 무량하다 그럴까요? 좀 그런 벅찬 기분이 드네요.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아직 5분의 2 정도밖에 못한 거니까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